말씀의 씨앗과 사랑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늘의 소망을 품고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살아야 하는 또 하나의 삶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우리는 내 안에 어떤 사심도 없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나요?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선을 베풀 수 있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경험한 진짜 사랑의 흔적이 세상의 사랑의 방식으로 오염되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우리 중에 진짜 사랑을 경험한 흔적이 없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진짜 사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아가페라고 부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을 제시하시고 그 조건에 맞는 사람에게만 구원을 베푸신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에게 구원을 유지해야만 하는 또 다른 조건이 주어진다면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은 구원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은 구원의 확신이 있으시나요? 만약 우리 중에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먼저 예수님께 나아가 믿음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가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나라처럼 모내기를 하지 않습니다. 농부는 손에 씨를 잡고 씨를 밭에 뿌립니다. 그런데 농부가 뿌린 씨앗이 때로는 길가, 흙이 얕은 돌밭, 가시떨기, 그리고 좋은 땅에 떨어집니다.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장소에 떨어진 씨앗은 어떤 열매도 맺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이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예수님이 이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감추기 위해서입니다. 이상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예수님이 천국의 비밀을 밝히 보여 알게 해 주셔야 하지 않을까요? 예수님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예수님이 비유로 감추기 위하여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비유를 들어도 보고 듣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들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을까요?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이 길가, 흙이 얕은 돌밭, 가시떨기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말씀이 공중에서 사라지며 고난과 핍박, 세상의 걱정과 근심 때문에 말씀의 뿌리가 내릴 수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무리, 즉 부르심을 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반면에 부르심을 받은 사람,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의 마음은 이미 좋은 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제가 처음에 구원의 확신이 서로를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출발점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따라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너희가 스스로 좋은 땅이 되기 위하여 노력해라가 아닙니다. 반대로 이미 너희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되었으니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스스로 좋은 땅이 되어서 자기의 의라는 자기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반대로 우리는 자신의 힘으로 좋은 땅이 되지 못함으로 죄책감, 자기 비하라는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을 앞에서 우리가 함께 나눈 씨앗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우리가 어떻게 거듭나게 되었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의 씨앗으로 거듭났습니다. 살아있는 씨앗은 생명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좋은 땅, 구원받은 우리의 마음에 떨어집니다. 그 결과 그 씨앗이 싹이 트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말씀이 들려지고 있습니까? 말씀에 대한 이해와 깨달음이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를 구원하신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이 우리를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는 열매로 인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가 서로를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서로를 조건 없이 진실하게 사랑하게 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진실하게 조건 없이 서로를 사랑하게 됩니다. 어떻게 말씀에 대한 순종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며 거짓 없이 서로를 사랑할 수 있게 할까요? 히브리서 저자는 히브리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실제로 역사합니다. 말씀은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과 우리 안에 있는 더러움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며 흠과 점이 없게 하십니다. 베드로는 진실하지 못한 사랑에 대한 아픔의 흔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내가 곧 십자가에서 죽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예수님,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다 버리고 떠나도 나는 절대로 예수님을 버리거나 떠나지 않겠습니다. 베드로는 확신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생명의 위기 앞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합니다. 성경은 그때 베드로가 밖에 나가 한없이 울게 된 이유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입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자신의 실제 모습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한 자신의 사랑의 한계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말씀이 우리 안에 있는 거짓을 몰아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정결함과 진심하, 진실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마음으로 우리가 서로 뜨겁게 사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 가지 사랑이 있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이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이 있습니다. 형제, 자매 사이의 사랑이 있습니다. 이웃 간의 사랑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랑의 모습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사랑장이라고 부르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오 절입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육 절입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마지막 칠 절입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의 첫 시작이 무엇입니까? 오래 참음입니다. 사랑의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견디느니라입니다. 사랑의 시작과 끝이 참고 인내하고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이미 좋은 땅, 좋은 밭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우리의 마음에 심겨졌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길가, 흙이 얕은 돌밭, 가시떨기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의 열매를 맺을 때까지, 우리가 서로 뜨겁게 사랑할 때까지 인내하고 견디고 오래 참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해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의 시선을 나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향하게 합니다. 나 자신에 대한 확신 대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로 나아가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이십오 절입니다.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이 말씀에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단순합니다. 영원한 것은 없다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변하지 않고 영원할 수 있나요? 하루에도 여러 번 바뀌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 마음 아닐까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변할 수 없고 영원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말을 신뢰합니다. 어떻게 신뢰할 수 있죠? 그 말에 신뢰할 수 있는 이유가 있기 때문일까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어떤 말을 신뢰하기 이전에 그 말을 하는 사람에 대한 신뢰가 전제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세상과 다른 신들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이사야 사십 장 말씀을 고백하고 선포할 때에 우리를 뜨겁게 사랑의 공동체로 인도하여 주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고 선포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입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십삼 절입니다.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십사 절입니다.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십오 절입니다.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동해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신뢰로 말미암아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의 씨앗으로 우리로 하여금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이 우리를 진실하고 순결한 사랑으로 인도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사랑의 열매를 맺으며 사랑의 공동체로 세워져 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